거기서 잘래.
응, 여기서 잘게, 엄니.
자, 괜찮아,
나 테레비 조금 보고 잘게. 엄니 먼저 주무셔.
어?
나 테레비 조금 보고 잘 테니까 먼저 주무셔.
그렇게 해.
음.
뭐하지, 괜찮아, 안 돼.
조금만 주물러 드릴게.
너 동생 그, 거석을 어디다 두지?
뭐?
오늘 추전 무정 타면, 아, 저기 전 줄게.
응, 안에 넣어놨어. 엄니, 안에 넣어놨어.
응, 응. 얼른 가고 자.
응, 알았어, 알았어. 조금 주물러.
여기서 상혁이랑 잔다냐.
아, 상혁이는 학교에서 자. 기숙사.
어, 거기다가도 돈 줘.
돈 안 줘. 장학생이니까.
그런데
응.
내가 이만 걸러서.
응?
내가 이만 간 네가
아, 괜찮아, 괜찮아, 엄니. 엄니, 괜찮아, 괜찮아.
어서 자고.
응, 알았어.
어서 밥 먹고 자서.
예, 예.